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반도체 굴기 꺾인 중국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필요하시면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재닛 옐런 미국 재무장관은 지난 7월 9일 주중 미 대사관에서 방중 마무리 회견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여기서 그녀가 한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디리스킹. 이를 통해 중국이 반도체는 물론 첨단 산업의 몰락까지 가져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미국의 디리스킹은 중국 공산당의 경제 제재를 배제하며 여기에 군수물자로 사용될 수 있는 모든 것, 즉 첨단 산업의 제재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미국은 재닛 옐런 재무장관의 방중 후 디리스킹을 세계에 천명하면서 중국을 압박하는 모양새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중국의 반도체 산업도 때려 부수고 있습니다. 중국은 갈륨과 게르마늄의 수출 통제 카드를 꺼내며 이를 막으려고 했지만 결국 실패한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알아볼 내용은 반도체 굴기 꺾인 중국에 대해서 깊이 알아보고, 그리고 이번에 말한 디리스킹에 대해서 한번 더 깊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옐런 장관의 방중은 이전 블링컨 장관의 방중보다 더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는 그녀가 첨단 기술에 대한 중국의 접근을 봉쇄하는 디리스킹을 주도해왔기 때문이죠. 또한 디리스킹을 통한 경제활동에 대해 중국의 견제가 사실상 금지되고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때문에 옐런 장관의 방중 기간 중 가장 큰 관심은 미국의 디리스킹이 어떤 식으로 중국에 전달되었을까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중국은 반도체 핵심 광물인 갈륨 및 게르마늄의 수출 통제로 맞섰다라는 것이죠. 갈륨과 게르마늄 같은 경우는 중국이 생산의 80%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옐런 장관은 4월 32일 미국 존스홉킨스대 강연에서 반도체 등 첨단 기술을 적대국이 확보할 경우 군사적 위험이 우려되기 때문에 첨단 기술에 대한 중국의 접근을 봉쇄함으로써 군사적 위험을 선제적으로 해소하는 디리스킹을 추진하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중국이 주장하는 갈륨 게르마늄의 수출 통제 배경도 바로 국가안보라는 점이죠. 국가안보와 함께 국익을 위해 전세계 생산량의 80%를 차지하고 있는 이 두 광물의 수출을 제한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중국의 갈륨 게르마늄의 수출 통제도 미국의 마음을 흔들지 못했습니다. 옐런 장관은 8일 허리핑 경제부총리를 만나서 미국은 국가안보를 위해 맞춤형 조치, 즉 디리스킹 조치를 계속 취해 나갈 것이라고 밝힌 것이죠.
여기서 디리스킹이라는 표현은 하진 않았지만 반도체 및 주요 첨단 기술에 대한 중국의 접근을 봉쇄하는 디리스킹이 여전히 계속할 것임을 분명히 천명한 것입니다. 이에 허 부총리는 국가안보를 일반화하는 것은 정상적인 경제 무역의 왕래에 이롭지 않다라고 얘기하면서 미국이 국가안보 위험의 선제적 해소를 명분으로 디리스킹을 통해 반도체 등 첨단 기술 등에 대한 중국 접근 통제에 대한 우려를 제기했습니다. 결국 중국은 디리스킹에 대한 우려를 제기를 했다라는 점이죠. 대외적으로 미중 첨단 기술의 패권 경쟁이 디리스킹과 반도체 제조 핵심 광물 자원들의 수출 통제 등으로 갈등 구조를 형성하면서 격화되는 모양새이지만 전체적인 형세를 바라봤을 때 이미 미국의 우위로 기울고 있다라는 평가가 힘을 얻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먼저 알아볼 내용은 미국의 우위로 반도체 굴기 꺾겠다입니다. 미중 패권 경쟁의 1차전인 첨단기술 패권 경쟁에서 미국이 초반에 승기를 잡으면서 반도체 굴기를 노린 중국의 애봉이 꺾였다라는 분석입니다. 이를 뒷받침하는 대표적인 근거는 6월 19일 시 주석과 토니 블링컨 장관과의 만남에서 언급된 발언이 회자되고 있는 상황이죠. 시 주석은 이 자리에서 중국은 미국의 이익을 존중하며 미국에 도전하거나 대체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한 뒤에 미국도 중국을 존중하고 중국의 정당한 권익을 해치지 말기를 바란다라고 촉구한 것입니다. 당시 시 주석의 언급은 일반적인 외교적 언사로 언급이 되어서 제대로 평가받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문제의 언급은 그가 2017년 10월 18일 중국 공산당 19차 당대회 연설에서 밝힌 이후 유지된 기조와 배치가 된다라는 점이죠. 그래서 정확하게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가 19차 당대회 연설에서 어떤 말을 했는지 우리가 좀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는 동연설에서 세계는 오늘날 한 세기에서 볼 수 없는 대변화들을 겪고 있으며 중화민족의 대중흥 실현은 중대한 단계가 있다라고 말한 것이죠. 그 후 그는 첨단기술 패권 확보를 통해 미국을 대체하는 중국 주도의 질서 주립을 주창해왔고 중국 제조 2025의 힘을 더욱 쏟아왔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드는 의문 한 가지. 왜 시 주석은 블링컨 장관을 만났을 때 2017년 중화민족 대중흥을 통해 2049년 미국을 대체하는 중국 패권 전략을 철회한다 말했을까 하는 점입니다.
지금 2017년에 이렇게 발표를 했고 중국 제조 2025도 2015년부터 했고 2025년까지 전체 10개 분야에서 세계 최고가 되겠다라고 지금 얘기를 했는데 이게 왜 철회한다라고 말을 했을까 합니다. 단초는 시 주석의 언급에 있는 한 세기에서 볼 수 없는 대변화들이라는 표현에 숨어 있다라고 전문가들은 얘기를 하고 있죠. 미국 브루킹스 연구소의 중국 전문가인 리처드 도시는 롱 게임이라는 책을 썼습니다. 그는 이 책에서 시 주석을 비롯한 중국 지도부는 그가 제시한 이 개념에 말하자면 그가 주창했던 그의 발언 중에 보상도 분명히 있을 것이지만 위험도 도사리고 있다라는 것을 인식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시 주석이 인지한 보상과 위험의 개념은 무엇일까요? 그가 생각했던 보상은 미국의 철수와 후 쇠퇴에 따른 기회를 중국이 잡을 것. 그리고 위험성은 중국이 G2에서 G1으로 부상할 때 미국의 거센 반격으로 인한 위기와 도전이 따를 것. 이 두 가지를 모두 다 알았다라는 것입니다. 즉 시 주석이 블링컨 장관에게 우리에게 위험에 대해서 인지하고 있기 때문에 미국에게 도전하지 않을 테니 공존하자고 말한 것으로 분석되고 있죠. 그래서 미국의 거센 반격에 대해서 무디게 만들고, 그리고 이 무디고 만든 통에 우리는 더욱더 성장하겠다라고 꿍꿍이를 보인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좀 봐야 되는 것은 중국이 왜 미국에게 꼬리를 내렸을까입니다. 시 주석의 발언만 보더라도 지금 꼬리를 내린 모양새인데 왜 꼬리를 내렸을까입니다. 중국은 미국이 2010년 글로벌 금융위기 그리고 부의 양극화 심화, 제조업 쇠퇴로 인해 국력이 급속히 약화됐다 생각했고, 아프간에서 철수까지 하자 미국의 패권을 탈취하기 더없이 귀한 기회가 도래했다라고 판단했고, 트럼프 행정부 때 중국 주도의 세계 질서 수립을 이제 대전략으로 추진해 왔습니다. 또한 2015년 중국 제조 2025를 발표하며 중국의 성장에 발맞춘 구조로 바꾸도록 한 것이죠. 즉 노동집약적 산업 퇴출과 기술집약적 산업 유치로 말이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볼 때 섬유산업이나 뭐 이러한 노동집약적 산업은 그리고 공해 유발 물질들은 다 해외로 몰아붙이고, 그리고 기술 집약적으로 보이는 반도체나 아니면 첨단 전자산업이나 뭐 방산산업이나 이러한 쪽을 유치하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트럼프 행정부 때부터 중국에 대한 견제가 들어갔고, 이들이 생각했던 것은 2010년대부터 얘기를 시작했으니까 2015년부터 시작을 했으니까 견제에 들어갔고, 바이든 행정부 때도 여전히 중국의 도전에 맞서서 첨단 기술에 대한 중국의 견제가 들어갔던 것입니다. 이전에는 미국이 디커플링으로 인해서 지금 중국을 완전히 배제하겠다라고 하면서 외부 세력을 끌어들이지 못했다라고 하면, 이제 바이든 대통령이 이제 미국을 봤을 때 인구가 줄고 있고 중국이 인구가 줄고 있고 여러 가지 상황에서 미국을 뛰어넘지 못한다라는 판단이 서자 이제 너희들의 좋은 것은 우리가 습득할게. 싼 물건 너희들이 만들어. 그런데 첨단 제품 너희들 못 만들어 라고 하면서 첨단 기술에 대한 중국의 견제가 들어갔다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디리스킹이라는 것이죠. 올해 들어서는 유럽의 동참을 촉구하며 대중 전략을 디커플링에서 디리스킹으로 바뀌면서 첨단 산업에 대한 핀셋 규제를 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중국에 대한 경제 제재도 금지시킨다라는 말과 함께요. 이 때문에 중국의 첨단 산업은 장기적으로 약화될 것이고 중국의 패권 도전은 영원히 불가능할 것이라는 우려가 중국 내에서 고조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시 주석은 미국의 디리스킹에 대한 중단 그리고 평화적 공존을 추구하고 나서는 모양새입니다. 그러면 미국의 디리스킹이 중국에 왜 위협이 될까요? 그것은 바로 미국 혼자만 주도하는 대중정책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반도체 부분에서는 칩4 동맹과 미국의 반도체 장비 통제에 대해 일본과 네덜란드 참여, 그리고 여러 대중봉쇄 동맹이 창설이 되었습니다. 지난 5월 27일 한국, 미국, 일본, 인도 등 14개국이 참여하는 대중경제봉쇄 동맹인 인도태평양 경제 프레임워크 IPEF의 협정이 타결이 돼서 공식적으로 출범이 되었죠. 미국이 IPEF 협정을 추진한 목적은 반도체와 핵심 광물의 공급망에서 대중의 의존도를 낮추고 중국이 핵심 광물의 수출 통제로 자원 무기화에 나섬에 따라 위기가 발생하면 이 인도태평양 경제 프레임워크로 통해서 서로 연관된 이 14개의 나라가 공동으로 대처한다라는 데 있습니다.
여기에 미국은 칩스법, IRA를 통해 동맹국들의 미국 내 기업 유치를 유도하고 미국 내 반도체 시설 유치와 다양한 공장 유치에 성공했습니다. 특히 칩스법을 통해 미국 투자를 원하는 기업들에게 중국에서 10년간 증서를 5%, 10%로 제한을 했고, 반도체 장비 제재를 통해 중국 내에서 반도체 공장 운영의 생각조차 지금 꺾고 있는 상황이죠. 그리고 올 10월에 지금 이 연장, 말하자면 반도체 장비 통제 연장이 진행이 되는데 여기서 연장을 안 해준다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듯 칩포동맹, 칩스법, IRA, IPEF 등을 통해 디리스킹 전략이 점점 완성되어 가고 있고, 이는 중국 첨단 기술 패권 도전을 저지하는데 상당한 성과로 보고 있죠. 그래서 한국에서도 이것을 어떻게 관리해, 어떻게 관리해, 어떻게 관리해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IPEF를 통해서 이게 충분히 관리가 되고 있고 그렇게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언론사의 호들갑에 불과하다는 게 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이번에는 블링컨 장관과 옐런 장관을 베이징으로 보내 디리스킹을 대외적으로 중국에서 선포해버린 것입니다. 중국에서 선포했다라는 게 더 큰 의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왜 미국이 중국에서 디리스킹을 선포했을까입니다. 옐런 장관은 방중 기간 내내 미국이 디리스킹을 추진하고 있다라는 것을 공공연히 밝혀왔죠. 이에 중국은 디커플링만 말할 뿐이었고, 디커플링은 세계 경제를 죽인다, 이것은 하면 안 된다라고 하면서도 디리스킹에 대해서는 언급하고 있진 않았습니다. 결국 미국은 전 세계와 함께 디리스킹을 이어나가겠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결국 미국에게는 경고하고 있진 않지만 유럽에게는 디리스킹의 발언에 대해서 불만을 표하고 있는 것이 바로 중국입니다. 최근 호세프 보렐 EU 외교안보 고위 대표가 중국을 방문하려고 했는데 중국에 의해 일방적으로 취소를 당하고 말았죠. 그러면서도 지난 4일 베이징에서 디쉐샹 중국 부총리와 프란츠 팀머만스 EU 집행위원장 부위원장과 제4차 환경 고위급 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이는 미국 주도의 디리스킹 전략에 참여하지 말라달라고 간접적으로 호소하고 있고, 또 우리는 너희들에게 대화하지 않을 권리도 있어 라고 말을 하면서 지금 미국의 대화에 대해서는 어쩔 수 없이 따라가고 있지만 유럽 너희들마저 우리를 배신하면 안 돼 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유럽도 미국의 반도체 외교를 통해 미국으로 기울어져 있는 상황. 지금 TSMC와 인텔 그리고 글로벌 파운드리가 지금 프랑스와 독일의 반도체 공장을 짓는다고 하고 있고, 현재는 우크라이나 사태 해결을 위해 미국이 힘에 필요한 상황에서 미국의 디리스킹 정책에 동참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러시아를 끝까지 견제하기 위해서도 나토 힘이 필요하고 여기에 미국의 힘이 필요하기 때문에 지금 유럽은 미국의 힘이 없이는 이 유럽을 이끌어 나갈 수 있는 힘조차가 없는 상황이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지금 폰데어라이언 EU 집행위원장은 대만 문제에 대해서도 EU는 대만 해협의 긴장 고조에 대해서 우려를 표명하고 무력이나 강압으로 현 상태를 바꾸려는 일방적인 시도를 반대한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볼 때 폰데어라이언 EU 집행위원장이 디리스킹을 먼저 말을 했고 미국이 이것을 받아서 이야기를 했고 지금 재닛 옐런 지금 재무장관이 중국에 가서 디리스킹을 중국 땅에서 공공연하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여러 가지 상황을 볼 때 중국의 반도체 굴기는 망했고, 그리고 전체적인 그림을 볼 때 중국은 성장을 할 수 있다고 하지만 D램 분야에서는 지금 4년의 격차, 그리고 낸드 플래시에서는 지금 2년의 격차가 있다고 하지만 이제 기기가 들어가지 않음으로써 이 격차는 점점 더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중국이 할 수 있는 일은 뒤에서 손을 빨고 있는 일밖에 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이것을 보고 어떻게 우리가 해야 되는 건지, 그리고 미국과 함께 힘을 합쳐서 나가야 되는 현 상황을 보게 되고, 또한 우리 반도체의 기업들, 특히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가 어떤 결정을 빨리 내려야 될지 빠른 결정이 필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자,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 했고요. 저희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됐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필요하시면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